일 년 만에 다시 돌아온 전설의 모드 Takedown. 파워큐브를 무한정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꿀잼각 많이 나오거든요. 따봉 까마구로 파워큐브 백 개 먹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go! 사실 요 맵이 까마구한테 좋은 맵은 아닙니다. 하지만 까마구 장인 까장님이 나선다면 얘기 다르다. 일단 주변에 있는 파워큐브 모아가지고 일단 초반에는 힘을 좀 키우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보스 톡톡톡 때려주면서 마사지 해주면서 꿀잼각도 챙기고 등수도 챙기는 그런 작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어? 보스 지금 아래쪽에 있어요. 무적되기 전에 한 대만 때리자. 보스! 아, 보스랑 점점 멀어지는 느낌이 드는데. 어, 지금 무적됐죠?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파워큐브 조금만 더 모아. 파워큐브 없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쟤 죽이면, 쟤 죽이면. 와우, 파워큐브 세 개 바로 주워주고, 요것도 먹어주고. 지금 보스 무적 풀릴 때 다 됐죠? 보스야, 큰형님, 큰형님 좀 맞자. 큰형님. 오케이. 자, 지금 순위 오 위? 오 위, 육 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오, 잠깐만. 엠버, 엠버, 아, 엠버, 엠버, 엠버 때문에 망했잖아. 아, 아, 나 까마구 무빙, 까마구 무빙. 따, 어, 어, 지금 보스 어딨어? 아, 지금 파워큐브는 많이 모았는데. 야, 너 씨, 마음에 안 든다. 오케이, 이제 죽여버리고. 보스 저기 있죠? 오케이. 아, 근데 저 콜트, 콜트. 오, 오, 비켜, 비켜, 비켜. 나도 보스 때릴 거야. 나도 보스 때릴 거야. 나도 때릴 거야. 오케이. 궁으로 날아가버리기. 아, 무적되는 거 실화니? <laughs> 아, 망했어요. 일단 파워큐브 모아주고. 지금 체력이 얼마 없어가지고, 아, 큰일 났네. 꼴뚝스 보내고. 자, 칠 초, 육 초, 오 초. 이제 보스한테 가야 돼. 보스 어딨니? 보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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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아, 육 위로 마무리. 슈퍼셀의 아들이자 이 맵에서 핵사기인 꼴뚜기로 갑니다. 콜트의 쾌속 장전기 가젯이 너무 사기거든요. 일단 초반에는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맵 돌아다니면서 파워큐브만 주워주면 되는데 큐브 안 나오는 거 실화니? 어이구야, 파워큐브를 주세요. 십 초 남았으니까 요거 두 개 줍고 바로 보스한테 갑니다. 보스 이제 무적 풀릴 때 다 됐거든요. 삼, 이, 야, 까불지마. 아, 까불지마 다이너마이크. 아, 지금 다이너마이크 때릴 때가 아닌데. 자, 보스, 보스 인정사정 없이 때려주고. 어이구야, 아파, 아파. 자, 가젯 눌러가지고, 아, 아, 가젯 눌렀는데 무적됐어요. 자, 요거 먹고 오른쪽에 있는 요거까지만 먹고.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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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야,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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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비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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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오, 나 죽기 싫어, 나 죽기 싫어. 아, 아. 아직 가능성 있습니다. 가젯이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빨리 센터로 가면 보스는 프랭크랑 놀고 있을 것이에요. 빨리, 빨리, 빨리.
어이구, 어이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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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파워큐브 싸라락 주워주고 콜트기 바로 죽여버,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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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리. 죽여, 어이구, 어이구. 보스 죽여버리기, 보스 때려버리기, 보스 죽여. 아, 이 위로 마무리합니다. 이번엔 니타로 군가제 로또 작전 갑니다. 초반에는 굳이 싸울 필요 없어. 파워큐브 주워주고 왼쪽으로 한번 쭉 순회 공연 할게요. 시계방, 잠깐만. 아, 스팸, 스팸, 스팸. Here comes spam. 스팸. 너 붙어있으면 약하지. 스팸. 스팸 바로 그냥 요리해버리고 위쪽 쭉 올라가면서 수금 들어갑니다. 보스도 한번 때려볼까? 오케이, 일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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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딱 와, 딱 와, 딱 와, 딱 와, 딱 와. 가젯! 오케이, 오케이. 지금 와우, 많이 때렸죠. 그리고 무적돼가지고 이거 핵이득인데? 그러면 오케이, 요거 파워큐브 두 개 주워주고 스파이크 때리고 싶다 하지만 도망간다. 잡을 방법이 없다. 그러면 보스 때리기로 바로 작전 선회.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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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지금 일 위 됐죠. 아, 근데 나 지금 나 시바견 소환하고 싶은데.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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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오, 보스 많이 때렸다. 자, 저기, 저기 지금 조심해야 돼요. 샌디 조심해야 돼. 오, 오, 보스 지금 무적이고 콜트는 거리를 좁힐 방법이 없고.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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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크, 스파이크. 잠깐만. 아, 나 궁 어떻게 안 될까? 오! 아, 까비. 이거 보스가 저 콜트 밀어줬으면 궁 모을 수 있었는데. 하지만 궁 없어도 자신 있다규, 자신 있다고. 이쪽으로 유인해, 이쪽으로 유인해. 야, 니따야, 나 때리지 마, 니따야. 자, 오이구, 오이구, 요거, 요거, 요거 내 거? 오케이. 자, 나쁘지 않아요. 이번에 한 번만 더 무적으로 들어가 주시면 저 시바견 소환할 수 있거든요? 근데 무적 안 될 것 같아. 아, 끝날 것 같은데 그냥. 자, 그러면 최대한 한 대라도 더 때리기. 일 등 유지해버리기. 오케이, 니타로 일 등 성공합니다. 마지막은 에드거로 수금작전 들어갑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바로 가제 써주고 수금만 하는 거지. 자, 굳이 싸울 필요 없어. 나 안 싸울 거야. 나 평화주의자야. 파워큐브 열 개 가능? 오, 왜 이렇게 많아? 와우, 와우. 여덟 개까지 모았고, 오! 저, 그리고 보스 때마침 여기 왔어요, 지금? 요거까지 먹어주고. 내가 간다, 기다려라, 보스. 오케이, 보스! 와가지고 바로 타다닥, 타다닥, 타다닥 무호흡 타격해주고, 오케이. 그냥 도망가. 무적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파워큐브 모아줍니다. 현재 파워큐브 열세 개, 보스 무적 오 초 남았는데 근처에 있거든요? 보스 여기 있지? 오케이. 보스 저기 있죠? 보스, 보스 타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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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 오케이, 보스, 보스. 보스 야무지게 때려주고, 여기 숨어서 체력 회복한 다음에 또 가서 야무지게 때려주고, 궁으로 쫓아가가지고 야무지게 패주고. 오케이, 파워큐브 주워주고 가제 누르고. 자, 파워큐브 나 지금 몇 개야?
어? 일로와. 페니 패주고 야무지게 보스 뒤통수 때려주고. 자, 이거 지금 전략 굉장히 좋죠. 여기 파워큐브 수금, 어, 잠깐만, 쟤 왜 이렇게 많아? 서지는 최대한 무시하고. 어, 끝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 나, 나, 나 때릴래. 아, 공중에서 끝나지만 일 위로 마무리. 맥스도 수구마로 다니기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아, 이거 초반에 태어난 위치 너무 안 좋은데? 일단 가졌어. 막 쓰는 거야. 파워큐브 열한 개면 충분하겠지. 자, 스투, 스투랑 보스랑 같이 있네? 아, 스투도 패고 보스도 패야 되는데. 일단 오케이, 여기서 톡, 톡 때려주고 톡. 무빙 좋아, 무빙 좋아요. 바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주면서 피해주고. 어, 보니까 팔 비트도 좋겠는데? 팔 비트 가젯도 콜트랑 비슷하잖아요. 어, 팔 비트로도 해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스투! 스투, 오케이, 스투 죽였다. 그리고 궁 쓰고 오케이. 도마, 오, 와우. 너 왜 이렇게 잘해? 자, 지금 보스 지금 이 위인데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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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오케이. 지금 파워큐브가 많기 때문에 한 대 한 대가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가서 때리기, 때리기. 와우, 맥스네. 답은 맥스다. 기승전 까 까 갑니다. 까로 일 등 하고 싶은데 욕심인가요? 또 여기는 트로피가 육백오십 개 구간이기 때문에 애들이 잘해요 일단. 그리고 콜트 같은 거 한단 말이야. 트로피 더 올리려고 이 나쁜 자식들이. 자, 이제 보스 보스 찾아 떠난다. 보스, 헤이 보스, 만나면 반갑다. 보스, 보스 때리는 척하다가 바로 콜트 때리고 콜트 때리고. 자, 아, 보스 너무 멀다. 보스야, 보스야. 오케이, 보스. 잠깐만, 근데 엠즈 뭐야? 엠즈 뭐야? 아, 이거 저 콜트 지금 파워큐브 열두 개짜리 콜트 좀 매섭긴 하거든요? 어이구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보스야, 보스, 보스. 오케이. 보스 지금 뒤통수 야무지게 때렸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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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보스 베이비, 보스 베이비. 보스 치는 척 하다가 콜트기, 꼴뚜기 한 대 때려버리기. 아, 오 등 뭐니? 기승전 까마구인 줄 알았지만 서지로 끝나는 기승전 까써 갑니다. 자, 힘을 숨긴 서지, 힘숨써의 위력 보여주자. 일단 미, 미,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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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미안. 오, 오, 나 죽을 뻔했고. 자, 일단 그럼 보스가 있는 대로 가면, 잠깐만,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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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비야. 오케이, 이 단계 됐고, 가제 쓰고 톡, 톡. 아, 까비. 지금 보스 무적이죠. 그러면 아, 지금 센터에 있는 게 맞는 선택일까? 이거 맞는 판단일까? 자, 보스 일단 두 대만 때릴게요. 두 대 때려가지고 일단 사 위 확보하고. 오케이, 자, 오, 엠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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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버. 오, 오, 일단 무적될 때까지 기다리자. 일단 파워큐브 오, 가젯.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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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자, 지금 무적이 안 됐네, 근데? 어, 근데 여기 있네? 까마구? 까마구? 오케이, 까마구 바로 죽여버리고. 톡, 톡. 이 위, 일 위. 일 위 좋아요. 자, 이제 무적 되겠지? 아직도 안 되니? 너 언제 될 거야, 무적? 나 지금 삼 단계인가요? 이속은 충분하고. 빨리 무적 되라. 오케이, 무적 됐다. 이거 일 등 각 나왔어요, 지금. 딱 나왔어. 버디, 버디, 버디가 보스 유인하는 사이에 bell, jingle bell, golden bell 죽이고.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따야! 아, 나 괴롭히지 마. 나 괴롭히지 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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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보스 때릴래. 보스, 오케이. 마지막 저 보스 한 대 때문에 일 등으로 끝날 것 같거든요? 오천 데미지 줬어요. 저 보스 체력 이 퍼센트 죽어주세요, 보스님. Wow. Takedown. 다시 정식 모드로 돌아와라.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